현재 시간 한 시 오십 분, 네, 윤명진 디렉터의 개발자 노트가 기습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른 새벽 시간에 바로 이렇게 올려주실 줄은 몰랐는데 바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직원 계정의 게임 플레이에 대하여 라고 윤명진이 글을 썼어요. 추석과 개천절 연휴가 순식간에 지나갔네요. 모두 즐거운 가을과 던파 라이프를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업데이트 공지와 함께 다시 한번 시월 개발자 노트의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던 찰나에 연휴 동안 작년에 있었던 직원 부정행위 이슈에 대해 명확하게 해소가 되지 않은 게임 플레이가 확인되면서 여러 유저분들의 관련 문의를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유저 여러분들 입장에서 의혹이 있었던 계정에 대한 특별한 조치나 해명 없이 게임 플레이를 지속한 것에 대해 납득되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이 들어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던파로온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디렉터 취임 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 중 하나가 작년에 있었던 직원 부정행위 관련 것들이었습니다. 후임 디렉터로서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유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건 발생 당시 궁뎅이 문단 계정 외에도 네오플 전 직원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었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해당 캐릭터명을 사용한 직원의 계정뿐 아니라 사내 아이피로 접속한 모든 계정, 그리고 직원으로 생각되는 계정으로부터 골드나 아이템을 주고받은 계정까지 광범위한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랜 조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궁뎅이 맨단 계정 외에는 아이템을 생성하거나 수정한 이력은 없다. 네, 그러니까 슈퍼 계정 뿅 만들었던 궁뎅이 같은 사건은 없었다. 네, 이렇게 결론 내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가 당시 유저 여러분들께 충분히 안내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있으나 신뢰를 너무나 많이 잃었던 당시 회사 입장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더 공신력 있는 수사기관의 조사 결과 발표를 통해 내용이 안내되는 것이 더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했는지 담당자들의 설명을 듣고 저도 납득이 됐습니다. 물론 지금도 저희 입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발표대로 네, 저희는 이, 이 사건에 대해서 절대 그냥 넘어갈 생각이 아니고 조사 결과가 나오면 반드시 해당 내용을 모든 유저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공지할 계획입니다. 다만 현재 상황에서 수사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되기도 했고 굳이 그렇게 유저분들의 신뢰를 잃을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재 유저분들이 의문을 갖고 계신 내용 중 당시 진행되었던 내부 조사 결과를 공유드리려고 하고, 그까산사, 야 저는 이거 극가산사라고 이야기를 안 했었어요. 왜냐면 혹시 만약에 이분이 운영자긴 하지만 일반 유저거나 혹은 회사에서 그냥 일반 사람이 됐으면 어쩌나 해가지고 저는 영상에서 이 극가산사라는 이제 캐릭터명을 절대 노출시키지 않으려고 좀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까버렸네요. 그죠? 록시 레이드 졸업이나 결혼은 왜 하는 걸까, 몸단명 변경에 대해서 말씀, 그러니까 의혹이 됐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지금 하죠. 먼저 극가산사 캐릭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문의를 많이 주신 내용, 실질적인 로그 자료입니다. 해당 자료는 당사자의 동의를 얻어서 공개. 아, 이게 당사자 동의를 이제 얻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겠다. 그죠? 의혹 십사 강화 루나 베네딕티오 타임라인 습득 이력 없음. 근데 이걸 보면은 천공의 유산 스태프를 십구 년 칠월 십일일 네, 점심시간에 스태프 십사 강을 성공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그까 엘마에서 산사로 초월해서 그까 산사가 이걸 이제 흑천에서 루나로 이제 새김 시간이 이렇게 된다. 초월 새김이라서 그까 산사 자체에는 습득 이력이 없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뿅 했다 라는 거는 완전히 네, 잘못된 내용이었죠. 저도 이제 혹시 이런 가능성이 있을까봐 이 부분은 다루지 않았었는데 이거는 오해였다. 뿅으로 만들었다는 건 오해다. 그리고 두 번째, 십일 증폭 라이도 이동의 규율 타임라인 습득 이력 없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은 삼켜지는 대지를 성공시키고 이거를 요렇게 새기고 계승해서 계승된 거다. 타임라인의 계승 이력 추가가 되기 전에 발생한 내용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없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네, 이것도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혹 삼, 십일 증폭 케나즈 정신을 밝히는 불 타임라인 습득 이력 없음. 이것도 흑조. 이것도 계승새김 이력 이전에 발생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다행히 해당 기록은 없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혹 사, 환영 럭시 그리고 광기 하루 만에 풀세트 완성. 이것도 이제 많이 핫했는데 구월 십일일에 이벤트템을 오픈했고 십일일에 항아리를 깠고 <laughs> 네, 꽃잎의 상자 메타몽에서 구속구를 얻어서 조, 졸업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해였다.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도 타임라인에서 단순히 이제 누락된 내용들이고 뿅이라고 볼만한 내용은 없었다는 것을 이제 윤명진이 투명하게 깠기 때문에 어, 요거는 이제 해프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까 로제 군신의 마지막 갈망, 이것도 타임라인 없어서 좀 논란이 됐었는데 고통의 지하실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 획득했고 이때 점검일이고 열 시 이전은 점검 시간이라서 타임라인 노출되지 않음. 이거는 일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운영자들은 점검 시간에도 게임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얻은 거라서 타임라인이 노출되지 않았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타임라인에 자료가 남으려고 하면 저희가 관련 작업을 미리 해둬야 합니다. 그런데 세금 계승의 경우 시스템 업데이트 당시 타임라인에 제대로 남는지 확인을 못해서 누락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오해가 생겼습니다. 당사자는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 강화를 성공했고 이에 새김 계승을 통해서 강화 수치를 이관했습니다. 그까 로제 군마갈 획득 라인이 안 남은 거는 이미 기존 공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임라인은 네, 점검 시간에는 안 남도록 되어 있는데 네, 그 부분 때문에 생겨난 오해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내용도 상세하게 확인했는데 내부 프로세스에 의한 점검 중 플레이 및 업데이트 누락으로 인한 오류로 타임라인 기록이 남지 않은 것을 제외하면 본인 플레이에서 문제점을 찾지 못했다. 그까 산사 캐릭터가 금년 구월에 다시 플레이를 재개하면서 빠르게 록시 아이템을 습득한 부분도 이벤트템으로 네, 있었던 내용이다. 그리고 살쾡이 캐릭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모험단명 변경이 안 되니까. 모험단명 변경은 아주 복잡한 경우에 버그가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작년 당시에 확인이 되었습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차단을 당한 캐릭터를 삭제한 뒤에 복구를 받으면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버그로 차단했을 때 보이는 모험단명은 현재 모험단명이지만 채널 이동 후에 다시 보면 예전 모험단명이 보이는 버그였다. 그러니까 모험단명을 변경한 게 아니다. 그래서 독특한 버그고 이 사건이 발생할 때까지 저희도 모르고 있었고 유저분께 이슈가 된 적도 없었다.
이거를 이제 당사자에게 확인했으니 본인, 본인이 모험단명을 바꾼 적이 없다고 해서 확인했더니 이런 버그들이 있었다. 더불어 부끄러운 이야기긴 합니다만 해당 버그는 워낙 드물기도 하고 중요도가 높지 않은 버그라서 아직도 수정되지 않아서 지금도 있다. 올해 안으로 수정하겠다. 네, 그러니까 버그고, 네, 지금도 있는 버그니까 한번 <laughs> 확인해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오디 캐릭터명을 쓰는 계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넥스, 네, 요거는 장착 장비는 환영 로도스고, 그리고 신화 습득이 남지 않은 기간에 습득한 거고, 그리고 모험단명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일 사월 이일에 본인 명의 다른 계정에서 모험단명으로 인한 불편 신고를 해서 고운 이름 엑스엑스엑스 형식으로 도움드릴 수 있다는 내용을 받았고, 그래서 모험단명이 부부싸움의 원인이 된다는 사유로 변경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바꿨다. 어, 그러니까 모험단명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 모험단명이 너무 마음에 안 들면 좀 원하는 걸로 바꿀 순 없지만 고운 이름으로는 아마 바꿀 수 있나 봐요. 네, 이렇게 좀 모험단명이 불편하니까 이거를 문의를 하면 고운 이름으로는 바꾸게 해주나봐. 전 이거 몰랐네요. 저도. 위 계정이 소유한 것들도 이제 누락이라는 내용이고, 네, 환영 넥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타임라인에서도 확인했는데 이거를 했고 그 전까지는 로도스를 했고, 그리고 융합한 기록이 없다. 그리고 모험단명 변경은 약간 우픈 일인데 개인적인 내용은, 네, 결혼은 왜 하는 걸까라는 장난스러운 이름이었는데 이게 아내랑 싸워서 고객센터에서 특별 케이스로 인정해서 모험단명을 바꿔줬다. 어, 모험단명을 원래는 처리를 안 해주는데 특별한 사유가 있을 경우 원하는 이름이 아닌 고운 이름 플러스 숫자로 변경해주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있었다. 네, 여러분들도 혹시 만약에 모험단명이 너무 쓰레기면 고운 말로는 네, 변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꿀팁이네요. 윤명진이 알려주는 꿀팁. 네, 여러분도 혹시 만약에 어, 모험단명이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그까선사 계정이 일 년 만에 재접속을 한 것도 알려드릴게요. 던파로 온 행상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고 저희도 가볍게 언급을 드렸는데 어, 이것은 직원들에게도 너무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던파를 사랑한다는 걸 아주 큰 장점으로 여기고 던파 플레이를 적극 권장했는데 그로 인해서 좋지 않은 사고가 터져서 직원들이 스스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을 어, 좀 애로가 있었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옛날보다는 게임을 많이 안 했대. 그래서 그걸 물어보니까 궁뎅이 맨단 때 직원들이 너무 충격받아서 게임을 안 했대. 그래서 성, 정직하고 <laughs> 성실하게 업무하면서 게임을 즐겼던 직원들은 어, 이런 사건들이 충격이었고 그래서 안 했던 거래요. 그래서 저는 재밌는 게임을 만들려면 직원들 스스로가 던파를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만둔 직원들에게 적극적으로 게임을 할 거를 권장했고, 그래서 일 년 만에 게임을 접속한 거다. 그러니까 일 년 정지 자체가 아예 없었다. 그냥 얘네가 던파를 접었었대. 내용이 많이 길었네요. 제 입장에서는 잘못 없이 열심히 게임을 만들고 그걸 즐긴 직원들이 오해를 받는 상황들이 안타까웠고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번지면서 네, 이게 뿅 하지도 않았는데 뿅 했다고 약간 많이 내용들이 퍼졌죠. 게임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시각을 받게 되는 부분들도 막고 싶어서 비교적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해당 직원들에 대한 캐릭터명이 너무 공개가 되는 바람에 정상적인 플레이가 어려워서 혹시 의혹이 많이 풀리면 적절한 시점에 이분들의 캐릭터명을 변경해드릴 네, 예정입니다. 네, 이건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운영자가 공개되는 건 사실 좋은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 지나갈 때마다 욕할 거 아니야. 그리고 개인적으로 부탁을 할 수도 있고 뭐 친분이 생기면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음, 저희는 그래서 수사에 협조할 수 있고 진실이 밝혀져서 모든 의혹이 해소되길 바랍니다. 작년 조사 결과로 부정행위가 발견된 궁뎅이맨단 소유 해고 조치와 함께 지휘계통에 대한 징계 조치가 있었음은 이미 공지되었고, 그 외 직원들에 대해서도 재발 방지를 위한 프로세스 그리고 어, 모니터링 구축 등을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지 않은 내용으로 다시 해서 너무 죄송하고, 원래 쓰려고 했던 개발자 노트에서 다시 어? 개발자 노트가 하나 더 있나 보네요. 네, 업데이트 관련 내용 개발자 노트가 하나 더 있나 봐요. 그러니까 내일도 개발자 노트가 있다는 게 아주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이렇게 밝혀졌던 내용들 아주 저는 네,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인 게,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다뤘던 내용이에요.
파이터의 가장 큰 사건, 테트리사까지 등에 만들었던 던파 직원 남용 사건, 일명 풍성이라는 받았지만 던파 아닌 사건 발생 당시 이 대로 할 수.
사실 궁뎅이 맨단 슈퍼 계정 사건 관련자들 일 년 만에 복귀, 네, 관련자라고 해서 이제 그때 당시에 그까 네, 관련 친구들이 대한 내용들을 명명백백하게 풀어준 것 같아. 저는 이때 약간 이분들이 일반 유저가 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닉네임은 노출 안 했는데 이번에 개발자 노트에서 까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자, 일단은 모험단명 변경, 네, 해결됐죠. 요것도 이제 그 어떻게 바꿨는지도 다 나와 있고, 그리고 버그였던 것도 있고, 약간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점검 시간 내 전직 같은 경우는 이전에 네, 해결했던 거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타임라인 누락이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길드 폭파와 장착 미접속은 그냥 얘네가 던파를 접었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윤명진 디렉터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명명백백하게 풀어준 부분에 대해서 어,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무엇보다 이제 슈퍼 계정이라고 불리는 궁뎅이 맨단과 같은 악용이 없었다는 게 저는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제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점검 시간대, 제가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점검 시간대 이제 캐릭터명을 선점해서 이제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일반 유저들보다도 먼저 이제 좋은 닉네임을 선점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직권 남용이잖아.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건 이제 경미한 부분이니까 아쉽지만 네, 요 정도면 되게 잘 해소가 됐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윤명진 디렉터가 사실 이런 걸로 거짓말을 쳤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굳이 거짓말을 칠 이유가 없어. 왜냐면 얘네도 그냥 잘라버리면 그만이거든. 근데 이제 윤명진 디렉터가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모든 부분에 대해서 거의 커뮤니티에 나온 모든 의혹에 대해서 다 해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저는 되게 깔끔하게 잘 해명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그 수사 결과에 대해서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이렇게 빠르게, 네, 물론 이제 더 빨랐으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빠르게 명명백백하게 캐릭터 명까지 다 공개해 가면서 운영자가 누구였고 누구였고 이렇게까지 다 얘기를 하면서 어, 투명하게 공개한 부분이 저는 오히려 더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영상 결말, 궁뎅이 맨단 사건에 대해서 어, 윤명진의 해명이 떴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많은 의혹들이 해결이 됐고 윤명진 디렉터가 앞으로 궁뎅이 맨단에 대해서도 더 수사기관을 통해서 잘 정리한다고 하니까 믿고 기다려도 개인적으로는 될 것 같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